수 있긴 있는데.
일로 내려와? 어떻게 친 거야?
이거지. 어. 아, 이거 돌려친 거지 뭐.
그래?
어.
이번에 그러면 좀 기대를 해봐도 되나?
돌려친 거지.
아유, 쉽게 되네. 있네. 그렇지. 하, 다친 거 같지 않냐?
아이, 무슨 서운한 소리를 해.
어, 이거 끌어친다고? 이것도?
응? 왜 자꾸 서운한 소리를 해.
오, 좀 치네?
어.
오,
이런 건 기본이지. 아. 한 번, 한 번 더?
한 번 더 해요? 한 번 더 이게 뭐가, 있- 뭐가 한 번 더, 이거, 이거 원콜로 치든가, 쓰리 쿠션 치든가 해야 되겠네.
아, 도, 도저히 안 되겠다. 도저히 안 되겠다. 쓰리 쿠션이 안전하지, 좀.
그렇지. 안전하게 파킹하는
아이고. 아, 색깔을 내가 잘못 봤어.
bbicsari맨.
색깔을 잘못 봤어. 아.